엔터 방송 권미성 기자 승인 이천십구년 삼월 이십육일 영 시 사십일 분 댓글 권미성 기자 정. 겨운 김우림 부부가 갑작스럽게 출연 중인 예능을 떠나게 돼 화제를 모으고 있다. 지난 이십일 에스비에스 예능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 측 관계자는 정겨운 김우림 부부가 이십오일 방송을 끝으로 하차하게 됐다. 완전 하차는 아니다. 재합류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. 고 전했다. 정겨운 김우림 부부의 나이차는 열 살 차이가 난다. 두 사람은 일 년 열애 끝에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결혼식을 올렸다. 이후 지난 이월부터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 합류하면서 달콤한 신혼생활을 보여줬다. 정겨운은 이혼과 재혼에 관련돼 솔직한 심경을 밝히며 화제를 모았던 터. 정겨운 김우림 부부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 방송 캡처 두 사람이 프로그램에서 잠시 하차하는 정확한 이유는 김우림의 학업 때문이다. 관계자는 또 김우림의 학업 일정과 촬영 일정이 맞지 않아서 이같이 결정하게 됐다. 고 덧붙였다. 정겨운 김우림 부부의 잠시 하차로 인한 후임은 아직 정해진 바 없다. 제작진 은세 커플 투입과 관련돼 지금은 라인업의 변동은 없다. 고 밝힌 바 있다. 또 아내 김우림의 학업 일정 때문이라는 이유로 재합류에 대해서는 피아노 전공 아내 김우림의 학업 일정의 변수가 생기면서 일정상 방송을 잠시 쉬기로 했다며 이번 학기를 마친 이후 재합류가 가능해질 것이다. 고 밝혔다. 사연은 동상이몽 이 정겨운 김우림, 마음까지 예쁜 특급 미녀, 좋은 댓글 디엠 감사해요. 동상이몽 이 정겨운 김우림, 모델 포스 나는 일상, 연예인으로 데뷔해도 되겠어. 동상이몽 시즌 이 김우림, 남편 정겨운을 위한 피아노 이벤트 중.